미적분 수업 수강하고 있는 학생들, 지난 시간에 정석 미적분 13장 부정적분의 13-5번까지 문제를 풀었어요. 13-6번하고 13-7번이 남았는데요. 요거는 동영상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니까요. 확인해서 꼭 공부하고 또 복습하고 밑에 나와 있는 또 유제들 풀어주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13-6번 시작해 볼게요. 13-6번의 1번은요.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해놓고서요. 자, 문제에서 보는 것처럼 f'x가 상당히 복잡하게 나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결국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f'을 보고서 fx를 구하여라. 요 얘기예요. 그러면은 결국은 f'을 보고서 fx를 구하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결국은 부정적분하라는 얘기예요. 예. 결국은 부정적분 하시오. 요런 문제가 되겠죠. 주어진 f'x가 조금 복잡한데요. 분모를 좀 집중적으로 먼저 간단히 해놓고서 그 다음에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분모가요. 탄젠트 2분의 x 플러스 코탄젠트 2분의 x예요. 그러면은 코사인 분의 2분의 x 분의 사인 2분의 x 플러스 사인 2분의 x 분의 코사인 2분의 x가 되겠죠. 통분하게 되면은요. 사인 2분의 x 코사인 2분의 x 분의, 자, 얘 이쪽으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 얘 이쪽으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각각 제곱이 되겠죠. 그럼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니까 분자는 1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요. 분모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은 어떻게 해주면 좋겠냐면은 배각 공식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배각 공식. 예를 들어서 sin 2x라고 하는 것이 2 sin x 코사인 x 이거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앞에 2가 있다고 보고 그리고 2분의 1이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은 똑같아지니까요. 정리하자면 2분의 1 sin x 분의 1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1번은요. f prime x가요. 지금 방금 전에 구한 요 녀석의 분의 1이 되는 거니까 그냥 2분의 1 sin x 이렇게 되겠죠. f prime x가 2분의 1 sin x가 되는 거니까요. 결국 fx는 Integral 2분의 1 sin x dx가 되겠죠. 이 녀석을 부정적분하면 되니까요. 그러면은 2분의 1 sin x를 갖다가 부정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c가 될 거고요. 이제 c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나와 있는 힌트 f의 2분의 파이가 1이라고 그랬죠? 그럼 f 2분의 파이는요. 코사인 2분의 파이는 제로가 됩니다. 그래서는 c가 되겠죠. 그게 얼마? 1이에요. 따라서 정답 fx는 마이너스 2분의 1 코사인 x 플러스 1이 될 겁니다. 2번 볼게요. 이번에는요. Y는 fx의 위에 x, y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2의 x승 플러스 2x가 아니에요. 그것에 정비례한다 라고 그랬습니다. 아, 대략 아이디어를 좀 볼게요. 자, 요런 녀석이 y는 fx라고 해볼게요. 자, 여기에 임의의 한 점 x, y라고 해볼까요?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그랬으니까 임의의 한 점이 되면은 이 녀석은 접선의 기울기가 f prime x 도함수가 되겠죠. 그 녀석이 2의 x승 플러스 2x에 비례한다고 그랬으니까 그냥 요것만 써주면 안 되고 곱하기 k를 해야 되겠죠. 비례상수 k를 잡아줘야 되는 겁니다. 아, 또 이 곡선 위에 x좌표가 0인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예를 들어서 이 점이 그러면 x가 0이라고 했을 때, 자, 그럼 과연 y좌표는 얼마가 될 것이냐? 그때 접선의 방정식은 뭐라고 했냐면 y는 x 플러스 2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y는 fx도 0, 얼마를 지날 때 그때 접선이 y는 x 플러스 2라고 그랬으니까 x에다가 0을 집어넣어 주게 되면 아하, 그 접점의 좌표는 2가 되겠다. 따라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f에다가 역시 x자리에 0을 집어넣게 되면 그 y값은 2가 나오겠다. 그 얘기죠. 이 접점은 접선도 지나고 y는 fx도 지나는 점이니까. 자, 이제 f'(x를 보고서 fx를 갖다가 보도록 할게요. 부정적분하라는 얘기예요. K는 그대로 두고요. X제곱은, 2의 x승은 그대로 2의 x승이고 플러스 2x는 x제곱 그리고 적분상수 c가 붙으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X가 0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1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또 하나 얻어낼 수 있는 건 f prime x가 0일 때 접선의 기울기는 1이라는 걸 얻어낼 수 있어요. 여기에다 넣읍시다. F prime x가 0이면요. 2의 0승이니까 1. 그러면 k가 되겠죠. 여기는 어차피 넣어봐야 뭐 0이 될 테니까. 그럼 k가 얼마가 되겠다? 1이 되겠다. 얘는 이제 의미 없구나. 그리고 지금 방금 전에 했던 f0은 2 이걸 갖다가 마지막으로 여기다 넣어주게 되면은요. Fx 요 자리에다 넣어주게 되면 이제 c 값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F0은 2의 0승 더하기 그러면 1 플러스 c는 2가 될 테니까 따라서 c도 1이 되겠다. 그러므로 fx는 2의 x승 플러스 x제곱 플러스 1이 되고요. 최종적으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뭐예요? f1의 값을 구하라 그랬죠? 그러면 f1은 2 플러스 숫자 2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f1은 2 플러스 2가 나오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 기본 문제 13-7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에요. 미분 가능한 함수 fx하고 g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 prime 그리고 gx하고 fx, g'x가 둘이 똑같대요. 자, 이것을 만족시킨다고 그리고 또 하나, 이번엔 gx가 0이 아닐 때 그때 fx equal c 곱하기 gx가 성립함을 요걸 갖다가 좀 한번 보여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문제는 좀 센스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분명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f prime x gx 어떤 성질을 이용하라고 했냐면 는 fx g prime x가 똑같다. 이것을 이용하라고 그랬죠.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우리가 찾아내야 돼요. 그러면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니에요? 앞에 f prime gx 는이죠. 아하, 이 녀석을 우변을 좌변으로 넘겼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어떻게? 아이코, 여기가 f x 넘기면 이렇게 마이너스가 돼서 는 0이 되겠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보는 거 아닙니까? 바로 몫의 미분법이죠. 몫의 미분. 아하, 그러면은 gx분의 fx를 생각을 하란 얘기구나. 그 얘기예요. 다행인 건 문제 힌트에서 gx가 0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아, 분모에 깔려도 괜찮구나. 그 얘기예요.
자, 우리 이제 생각을 좀 해봅시다. 그럼 gx분의 fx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gx분의 fx를 자, 만약에 통째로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Gx의 제곱 분의 f'x gx 마이너스 g'x fx 이렇게 되겠죠. 예, 그러면은 위에서 방금 전에 본 요 성질에 의해서 분자가 0이 돼버려요. 그러면은 전체는 0이 되겠죠. Gx분의 fx를 미분을 했더니 0이 나오더라. 그 얘기예요. 그 얘기는 요 녀석을 부정적분을 해보면 미분해서 0이 나왔다는 얘기는 gx분의 fx를 는 얼마가 되느냐. 이쪽에서 이쪽으로 넘어왔다는 얘기는 부정적분했다는 얘기죠. 0을 부정적분하게 되면은 상수항 이렇게 되는 거겠죠. 단 c는 상수예요. 그러니까 결국 따라서 fx equal c 곱하기 gx, 단 c는 상수다 해서 증명이 되는 겁니다. 1번 증명됐고요. 두 번째, 미분 가능한 fx하고 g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번엔 f'하고 gx하고 똑같고 fx하고 g'x가 똑같답니다. 그리고 f0이 1이고 g0이 1이래요. 아, 이따가 x에다가 0 집어넣는 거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fx의 전체 제곱 빼기 gx의 전체 제곱이 1이 되는 것을 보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요. 결국 요 녀석을 집중적으로 봐야 되겠죠. 그게 상수함수 1이 나온대요. 우리 편의상 fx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gx의 전체 제곱 있죠? 우리 요 녀석을 편의상 hx라고 한번 놔볼게요. Hx라고 놔보겠습니다. 예. 그리고서요, 이 hx를 미분을 해볼게요. h prime x는 그러면 2fx 속미분 f prime x 마이너스 2 gx g prime x 이렇게 나오겠죠. 그런데요. 문제를 보니까 f prime x가 뭐라고 했어요? Gx라고 했어요. 여기요.
gx. 그리고요, g prime x가 fx라고 했어요. 그럼 결국 앞에 거 fx gx 그리고 gx fx가 되니까 이 녀석은 얼마가 나오는 겁니까? 0이에요. 아, 그러면 1번하고 똑같죠. h prime이 0이 나왔으니까 hx는 c, 상수함수가 떨어지는 거죠. 결국 fx의 전체 제곱 빼기 gx의 전체 제곱, 요 녀석이 c가 나오는 거예요. 아하, 이렇게 되는구나. 그런데요, 이제 f0이 1이라고 그랬고 f0이 1이라고 그랬고 g0이 1이라고 그랬어요. 요 자리에다가 이제 x에다가 0을 대입을 해보는 거예요. x에다 0을 대입해보면 결국 f에다가 0 제곱 빼기 g0 제곱 해도 우변은 언제나 그냥 c가 나온단 말이에요. f0은 1이라고 그랬어요. g0은 0이라고 그랬어요. 아, 그럼 c는 결국 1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fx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gx의 전체 제곱은 c 대신에 이제 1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증명 같이 해봤습니다.